호흡하는 양보다가 조금만 더 환자한테 불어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인공호흡을 하기 전에는 기도 개방이라는 것을 해야 되는데, 자, 그럼 앞에 계신 선생님들이 기도 개방을 어떻게 하고 인공호흡을 어떻게 하는지 앞에 선생님들이 보여줄 거예요. 그러면 앞에 선생님들이 인공호흡을 하시면 하고
왼손이요? 이렇게 이마에 이렇게. 왼손이? 아, 오른손 그래. 오른손 맞아요.
친구들, 심폐소생술 할 때는 책상자리 하면 되는 게 아니라 무릎 꿇고 앉아야 돼. 아이들, 책상자리 하는 아이들은 무릎 꿇고 앉아주세요. 친구야, 책상자리 하는 거 아니야. 무릎 꿇고 앉으세요. 무릎 꿇고.
코를 꽉 막으세요. 이제 기도 개방. 코를 꼭 막고, 코를 꼭 막고. 그다음에 공기가 머리에 산소에 공급이 돼야 되니까 밖으로 나가면 안 돼요. 완전히 밀착해서.
의식하기 시작! 여보세요, 여보세요. 의식이 없어요. 안정진 선생님 신고해 주시죠. 빨리 빨리. 자, 가슴 아파 30번 실시. 여러분들이 하나 둘 카운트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리 일조 학생들이 아주 너무 진지하게 수업을 잘 듣고 있습니다. 아이고, 자, 저기 성기 학생들 너무 잘하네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호흡 두 번 실시!
자, 인호흡 두 번.
아우, 잘했습니다. 야, 빠져!
오늘 심폐소생술 교육 잘 받았어요?
네.
보고 느낀 게 어때?
예전에는 잘 몰랐었는데 오늘 교육을 통해서 알게 된 게 많았고요. 진짜 사람이 쓰러졌을 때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좋았어요.
아, 오늘 교육받고 만약 주변에 사람들이 누가 쓰러지면은 겁내지 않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학생?
오늘 교육을 통해서 얻은 게 많으니까 그 지식을 통해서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리 학교의 교육 슬로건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학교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학교의 가장 핵심 내용은 학생들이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학생들에게 안전에 대한 이론적인 교육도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그 알고 있는 것들을 체험해보고 또 우리 유관기관인 양천소방서와 같은 전문가들이 계신 소방관 우리 선생님들을 모시고 우리 학생들이 안전교육을 늘 정기적으로 생각해보고 또 배워보고 또 그러한 것들을 배운 것들을 실천해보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정기적으로 우리 학교에서는 안전체험의 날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